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이월 십사일 현재 시각 아홉 시 칠 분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방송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프리카TV 보신 분들 추천 버튼, 유튜브 마미손 주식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링크 올려드릴게요. 네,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화면 터치하시면 별표 마크 체크하시면 즐겨찾기 됩니다. 링크 올려드렸고요.
슈팅전 매수님 이십칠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네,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몰빵 케이에이치에이치님 이십팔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네, 어서오세요. 구독 고맙습니다. 슈팅님, 몰빵 부회장님 어서도 오세요. 몰빵 부회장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학사님 어서오세요. 피제이 영가님, 명팔이칠공님, 현서바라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리드소아님 어서오세요. 명팔이칠공님 어서오세요. 추천 버튼 고맙습니다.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네, 어서도 오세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청담훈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도 오전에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고 오늘도 말씀드렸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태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역시 그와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였는데요. 한번 봐보도록 하죠. 네, 어서오세요. 어, 일단은 오늘 지에스이가 상한가 같고 대성에너지가 상한가 같습니다. 그리고 뭐 한일단조, 한국석유, 석유 관련주들, 전쟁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식량 관련주들 있죠? 식량 관련주들이 또 상승을 했습니다. 가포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이 이월 십사일 월요일 가보죠. 어, 제가 주말 동안도 중요 뉴스들을 올려드렸었어요. 씨엔비씨 우크라 위기 고조, 유가 조만간 백이십 달러 간다. 그렇죠? 미국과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대한 시나리오 뭐 등 말씀드렸었고, 지금 세계적인 상황이 이제 러시아와 러-, 우크라이나에 관한 이슈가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지정학적 리스크 관련해서 이제 가스관 관련주, 항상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대립하게 되면은 가스관 그리고 석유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뉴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올려드렸었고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 뉴스도 보시면 우크라이나 긴장까지 공포에 질린 한국 증시. 한국 증시 오늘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한국 증시 코스닥, 코스피 어떻게 됐죠? 네, 박살. 그렇게 박살냈지만 내가 오, 제가 오전에 말씀드린 네, 가스관 관련주 네, 지에스이 상한가 같습니다. 대성에너지 상한가 같습니다. 지수는 박살이 났습니다. 저는 오전에도 그 바이든 러시아 십육 일 우크라이나 침공 가능 크렘린궁 뭐 등등 계속해서 이슈가 있었죠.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석유, 네, 석유에 관련 뉴스 말씀드렸었고, 그래서 오늘 보시면 중요 섹터 종목들이 이제 요 섹터 종목들이었어요. 한일단조, 한국석유, 지에스이 뭐 이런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 관련주들, 그리고 뭐 미래생명자원은 뭐 진작부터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팜스토리도 마찬가지죠. 이지바이오, 한일사료, 현대사료, 인플레이션 관련주들, 여기 종목들이 네, 상한가 가거나 급등이 많이 나왔죠. 어, 그리고 오늘 제가 장 시작하자마자 뭐 말씀드렸죠? 이디지씨 그리고 지에스이. 아홉 시 일 분, 아홉 시, 아홉 시 일 분 이디지씨, 지에스이를 말씀드렸습니다. 지에스이 어떻게 됐죠? 네, 상한가. 그리고 아홉 시 이 분 돼서 대성에너지를 말씀드립니다. 대성에너지. 아홉 시 이 분. 대성에너지 어떻게 됐죠?
상한가. 제가 아홉 시 일 분, 아홉 시 이 분에 말씀드렸던 지에스이 대성에너지가 오늘 두 종목 다 상한가를 갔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브이아이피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자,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랑 지금 격돌 중인데 전쟁이 발발하게 되면 계속 이슈가 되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버린다. 네, 라고 말씀드렸죠. 뚫어버리면 어떻게 되죠? 급등이죠. 지에스이도 그렇고 대성에너지도 그렇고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머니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홉 시 일 분, 아홉 시 이 분 말씀드렸던 종목이 지에스이와 대성에너지입니다. 두 종목 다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한국석유도 급등이 나왔고요. 네. <coughs> 대성에너지 뭐 브이아이 걸리고 뭐 난리가 난리가 아니었죠. 한국 증시는 어땠죠? 폭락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폭락입니다. 오늘 코스피 종목 하락한 종목 칠백팔십칠 종목, 코스닥 종목 하락한 종목 천삼백이십 종목입니다. 웬만한 종목도 오늘 다 박살이 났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아홉 시 일 분, 아홉 시 이 분에 말씀드렸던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상한가를 갔습니다. 지수가 폭락이 나오건 나는 그 안에서 급등할 종목들 주도주도를 찾아내면 됩니다. 네. 그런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야지 지수가 작살이 나건 뭐건 내가 오늘 당장 주도주를 통해서 수익을 먹을 수가 있는 거겠죠. <clears throat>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좋았고요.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급등 급등 폭등. 그리고 에드바이오텍. 에드바이오텍은 금요일날 현서바라기님께서 하셨는데 제가 말씀드리지도 않았던 종목입니다. 에드바이오텍. 근데 황금화살표가 있었죠. 금요일도 급등, 오늘도 급등. 네, 아직도 에드바이오텍은 끝난 종목이 아니죠. 에드바이오텍 십육 퍼센트 급등, 에드바이오텍 이십 퍼센트 급등, 그리고 팜스토리도 올라갔고 미래생명자원도 올라갔고 썬데이토즈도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지바이오까지 네, 급등이 나왔고요. <clears throat> 한일단조도 올라갔습니다. 전쟁 관련주, 전쟁 관련주 한일단조, 뭐 빅텍 뭐 등등이 있죠. 오늘 한일단조도 십칠 퍼센트 급등을 하였습니다. 음, 엘지엘러비전 뭐 소폭 올라갔고요. 사조동아원도 올라갔죠. 인플레이션 관련주도 이지바이오도 올라갔고요. 지에스이 이십육 퍼센트 폭등, 대성에너지 십칠 퍼센트 급등. 자, 지에스이가 상한가까지 갔어요. 그럼 그 다음 따라가는 종목 뭐가, 뭐죠? 대성에너지입니다. 왜? 대장은 지에스이, 대성에너지는 부대장이기 때문에 부대장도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같이 묶어서 세트로다가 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세바라기님 대성에너지 잘하셨고요. 지에스이 상한가.
전쟁이 나려나 뚫어버리네요 라고 말씀드렸고, 대성에너지 이십삼 퍼센트 폭등. 오늘 지수는 작살이 나지만 올라갈 종목들은 올라가죠. 한국석유도 올라갔고요. 이지바이오 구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알로코도 삼 퍼센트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효성오엠비. 아, 현서바라기님 제가 효성오엠비 말씀드리지도 않았는데 또 이게 또, 네, 인플레이션 관련주죠. 효성오엠비. 효성오엠비 잘하셨고요. 흥구석유, 오늘 뭐 석유 관련주도 올라가죠. 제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린 좀 뭐 한국석유인데, 뭐 한국석유, 뭐 중앙에너비스, 뭐 흥구석유 뭐 등등이 있죠. 에스에이치에너지 화학, 어, 그런 종목들이 오늘 더 올라갔어요. 지에스이가 상팔렸다가 다시 상한가 갔고, 그러면서 오전장, 네, 우크라이나 러시아 관련주들도 오늘 수익을 쉽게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후장은 뭐 별로 별, 별별 일이 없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이 깔끔하게 끝나게 됐고요. 어, 그렇게 해서 오늘 지에스이 상한가, 대성에너지 상한가, 아홉 시 일 분, 아홉 시 이 분 장 초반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오늘 강한 급등을 해 주었습니다. 지에스이는 혹시 상한가 아직 보유 중이신 분들은 여기 사천육백 원 수익컷 잡으시고 이탈 안 하면 내일 추가 상승, 이탈하면 매도 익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성에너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성에너지도 오늘 일봉 화살표 강했고요. 그리고 여기 삼분의 일가, 네, 만 천 원 수익컷 잡으시고 이탈 안 하면 내일 추가 상승, 이탈하면 매도 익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에스이 상한가, 대성에너지 상한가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이 마감됐고요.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어, 그리고 화살표 문의나 뭐 회원가입 문의는 좌측 상단의 핸드폰 번호로 제 본인 명의의 핸드폰 번호입니다. 지금 방송 유튜브 지금 이 년이 넘어갔죠. 그리고 아프리카티비는 오 년이 넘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방송 기간 안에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제 본인 명의의 핸드폰 번호입니다. 네. 최근에 저를 사칭해서 <laughs> 뭐 사기치는 뭐 정신 나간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네. 그 제 번호 요거니까, 네. 다른 사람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laughs> 네. 최근에 저 사칭하는 사람이 있대요. 네.
그리고 투자할 때는 자기한테 뭐 돈을 맡겨라, 뭐 투자금 나한테 맡겨라, 나를 믿고 투자해라, 이런 거 다 사기꾼입니다, 여러분들. 음. 투자금은 여러분들 실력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네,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해서 매수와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네. 남한테 돈을 맡겨서 투자를 하는 건 절대 안 됩니다. 네. 그 사람이 왜 다른 사람의 돈을 투자받으려고 할까요? 네. 먹고 튀려고 그러는 거죠. 네. 그래서 절대적으로 네, 남한테 투자금을 절대 맡기지 마세요. 음. 사기꾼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음. 소중한 투자금은 내 계좌에 넣어서 내가 매수 매도를 스스로 해야 됩니다. 남한테 절대 투자금 맡기지 마세요. 그리고 요새 보시면 뭐 레버리지라든지 또 무슨 스톡론, 어, 또 무슨 뭐 자동으로 매매가 되는 뭐 그런 뭐 에이아이 매매 뭐 무슨 뭐 그런 기계를 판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듣지도 마세요. 사기꾼들이 진짜 널렸습니다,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공부를 해서 내가 매수 매도를 직접 해야 돼요. 음, 절대적으로 투자금 남한테 맡기지 마시고 스톡론 하시지 마시고 레버리지 하지 마시고, 어, 무슨 자동으로 매수 매도가 된다, 무슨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 믿지 마세요. 사기꾼입니다. 네. 오직하면 또 저를 사칭하는 사기꾼이 지금 또 돌아다니고 있겠어요. 음, 믿지 마세요. 자기를 믿으세요. 정답은 자기 본인 안에 있는데 왜 남을 믿어서 남한테 돈을 주는지 나는 이해가 안 가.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그 자기가 나약한 겁니다. 자, 땡큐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기가 나약하기 때문에 그 소중한 투자금을 <laughs> 남한테 주는 거예요. 어, 그 믿지를 마세요. 네. 자, 까놓고 얘기해서 내가 주식을 엄청 못해. 그럼 어떤 생각을 할까요? 남 돈 투자금 받아갖고 그 투자금을 어떻게 해보려고 하겠죠. 조금만 생각해보면 당연히 답이 나오는데. 내가 투자를 잘해요. 남의 투자금 신경 쓸 여력이 있을까요? 어, 줘도 안 받습니다. 아, 일억을 좀 굴려줘요. 뭐 내가 뭐 얼마만큼 뭐 돈을 드릴게. 어, 안 받죠. 내 돈 굴리기도 바쁜데 남의 돈을 뭐하러 굴려줘요. 조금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남한테 절대적으로 투자금 주는 거 아닙니다. 사기예요, 사기. 먹고 튀려고 그러는 거지. 그죠? 음, 조금만 생각하면 뻔히 답이 나오는데. 음. 저도 지금까지 저 브이아이피 회원분들 많이 들어오셨었는데, 어, 한 여러 번 있었죠. 어, 자기 투자금 뭐 일억 맡길 테니까 좀 대, 대신 해줄 수 없느냐. 안 해주죠, 제가. <laughs> 귀찮아요. 그걸 뭐하러 해줘요. 내 거 돌리기도 바쁜데. 음, 단순한 이치예요. 근데 그 투자금을 자기한테 투자를 해라. 어, 네 돈을 내가 굴려주겠다 하는 사람은 뭐죠? 투자 백 퍼센트 할 줄 모르는 놈입니다. 네. 그러니까 남의 돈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답이 나옵니다. 정말 투자는, 투자 잘하는 사람들은 남 밑에 있지도 않아요. 그리고 증권사 애널리스트 뭐 여의도에 있는 뭐 자기 뭐 잘났다가 떠들고 그런 애들, 네, 주식 못해요 걔네들. 네. 주식 잘하면 자기가 혼자 하지. 자기 투자금으로. 투자금 삼천만 원만 있어도 한 달에 적어도 삼천, 오천 이상을 버는데, 어. 투자를 정말 잘하는 사람들은요, 남 밑에 안 있어요. 네, 자기 스스로 투자하고 조용히 수익을 내면서 있죠. 어. 뭐 저처럼 이렇게 주식 강의도 하고 뭐 오지랖 떠는 사람들도 있고요. 음. 그래서 정말 투자를, 자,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은 자기 돈으로 자기 혼자 스스로 투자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불려나갑니다. 네. 그 남한테 투자금 절대적으로 나약해져가지고 남한테 투자금 맡기지 마세요. 먹고 튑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먹고 튀어요. 네. 그리고 정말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은요, 저 혹시 저 제 투자금 드릴 테니까 좀 굴려줄 수 없나요? 그 투자금 절대 안 받습니다. 왜? 어, 내 거 투자금 <laughs> 돌리기에도 바빠 죽겠는데 남의 거를 뭐하러 받아, 귀찮게. 그걸 돌려주는 것 자체가 귀찮은 거예요. 그리고 남한테 투자금을 맡겨서 하는 것 자체가 그 불법이에요. 네. 자기 돈은 자기 계좌에서 자기가 매수 매도를 하는 거예요. 음, 그걸 잊지 마시길 바라고, 절대적으로 그런, 네, 불법 업체에 뭐 돈을 투자해라 뭐 이런 거 믿지를 마세요. 죄다 사기꾼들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기가 공부를 해서 자기가 스스로 내 계좌 안에서 매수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어, 조금 쉬었다가 가도록 하죠. 조금 쉬었다가 열 시 십 분, 네, 열 시 십 분에 다시 방송 이어갈게요. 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모든 분들 매매 기준 지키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주도주들은 네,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 네, 이슈 종목들이었습니다. 뭐 가스관 관련주들, 그리고 석유 관련주들, 뭐 그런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다시 뵐게요. 고맙습니다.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주식을 시작한 이유가 그냥 단순했어요. 이 세상을 살면서 제가 이루고 싶은 것들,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네, 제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 네, 그래서 주식을 시작했습니다. 음, 돈이 있는 곳에 내가 공부를 해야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살면서 이루고 싶은 것들이 많을 거예요. 그죠? 음, 뭐 아파트도 사고 좋은 차도 사고 어떤 사업도 하고 싶고, 그죠? 부모님도 뭐, 어, 돈도 많이 드리고 싶고 하시고 싶고 이루시고 싶은 것들이 많을 건데, 이 세상 이왕이면 한번, 한번 살면서 본인이 이루고 싶은 거 다 이뤄보세요. 네. 근데 그만큼 이루려면은 여러분들이 그만큼 노력하셔야 됩니다.
네, 요행을 바라지 마시고요. 그만큼 노력하시면 여러분들 다 이룰 수 있습니다. 저는 저 말고도 저 뭐 똑똑하지도 않고 멍청합니다. 멍청한데도 뭐 이만큼 이룬 거고 여러분들도 그만큼 이룰 수 있습니다. 그, 그동안 저희 회원으로 계셨던 분들 많은 분들이 그만큼 이뤄왔고 또 그런 분들이 계속 나오게 되겠죠. 성공하는 사람 주변에는 다시 성공하는 사람이 분명히 나오기 마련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말고 네, 한 분 한 분 여러분들 이루고 싶은 거, 이왕이면 이 세상 살면서 이루고 싶은 것들 다 이루시며 살길 바랍니다. 고생하셨고요. 좀 쉬었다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